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은혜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또 새로워지게 하시고 또 더욱 주님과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그저 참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형식적인 그런 하나님을 찾는 삶이 아니라 진실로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되도록 아버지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월 십사일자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어, 예수께서 영혼 구원에 관하여 어, 어떤 어, 방식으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있느냐를 설명해 주고 있는 그 비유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 중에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입니다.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아흔아홉 마리는 잘 주인과 함께 우리에 잘 있는데 한 마리가 뛰쳐나가서 어디를 갔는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흔아홉 마리를 놔두고 그 한 마리를 찾으러 갔다. 보통 같으면 아홉 마리를, 아흔아홉 마리를 지켜야 하니까 한 마리를 그렇게 찾으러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주인이 그 찾으러 갔다. 그러시면서 어, 그 이런 양을 그래서 찾으면 얼마나 기쁘겠느냐. 다 잔치를 하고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회개할 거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인하여 막 기뻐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기뻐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드라크마. 이 드라크마는 그 당시 히라바이 헬라의 은화입니다. 어, <clears throat> 로마의 은화는 데나리온이라서 그것은 농, 어, 농부의 하루 임금삭, 하루 노동자의 하루 임금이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드라크마는 헬라의 은화입니다. 헬라의 은화니까 그리스 시대 은화인데 아직도 로마 시대 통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화 드라크마 하나는 노동자의 역시 하루 임금, 하루 노동하면 버는 그런 임금에 해당합니다. 요즘으로 생각하면 뭐 한 삼백 불, 사백 불 그렇게 되는 그런 큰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 두 가지가 있고, 세 번째가 이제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있는데 그것은 내일 묵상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양 백 마리가 있었다. 그러면 이 양 백 마리 이미 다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온 양 백 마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마리가 나갔잖아요. 자식 중에 하나가 나갔다. 그런데 사실 아흔아홉 마리에 대해서 그렇게 방치해 두어서 그것을 그냥 위험에 빠뜨린다, 이런 것이 우리가 생각이 가기 쉽지만 실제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잃어버린 한, 한 마리의 양에 대한 관심과 그 하나님의 그 한 마리 양에 대한 조치를 뜻하는 것입니다.
어느 종교에든지 간에요. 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든지 이 하나님과의 신과의 관계에서의 액션은 인간 면에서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추구해야 합니다. 불교도 인간이 그 무아, 극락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무아지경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깨달음의 반열에 이룰 수 있도록 인간이 노력해야만 됩니다. 모든 것은 어떻게 구원이라든지 이런 것은 다 인간 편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 세속적인 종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시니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종교, 우리가 믿는 것은 이렇게 인간이 노력해서 하나님을 찾아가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찾아온다는데 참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찾다니요. 신이 인간을 찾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신이 인간을 위하여 자기가 목숨을 바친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신이 인간을 위하여 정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보니까요. 정말 아흔아홉 마리를 팽개쳐두고 가는 것이 아니라 아흔아홉 마리도 이미 중요하게 구원에 있지만은 그 구원받지 못한 그 건져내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이게 누구의 마음과 비슷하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식 열 손가락이 있는데 열아홉 아, 자식들은 다 그저 그렇게 잘 있는데 늘 문제 일으키고 정말 못 살고 있는 그 패역한 아들이 하나가 있다 그러면 부인이 정말 그 아들 하나 때문에 아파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 아흔아홉 명의 자녀들을 부모는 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아홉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그 아픈 그 아들 하나 한, 한 명에 대하여 부모가 쏟는 그 정성은 참으로 지극합니다. 왜요? 죽어가는 그 영혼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살리기 위하여 모든 노력을 퍼붓는 부모의 마음과도 꼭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이 버림받고 죄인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관심을 버리고 이런 것이 아니라 죄가 깊은 곳에 은혜가 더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사도 바울이 들려주지 않았습니까? 엄청난 이 차이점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곳에서 잃어버린 양떼를, 양을 찾아서 길을 나서는 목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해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함으로 우리도 마음도 이 한 마리 잃어버린 한 마리에 대해서 마음이 가고 어떻게든 죽은 것을 영혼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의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래서 천국에서는 그, 그 잃어버린 양을 다시 찾았을 때 그 기쁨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예요. 아흔아홉의 기쁨보다 크단 말은 아흔아홉의 기쁨은 이미 이루어진 기쁨입니다. 그들은 잘 양육되어 가고 있으니까 나머지 하나 살리는 것이 죽은 자를 다시 살려내는 일의 기쁨이다. 그 다음에 또 데나리온, 아, 드라크마. 이 드라크마도 집에서 잊어버리면 이거 막 방을 쓸으면 찾지 않겠느냐. 부지런히 찾지만 찾으면 너무 기뻐서 이웃까지 불러가지고 드라크마 찾았다 그러면서 그 기쁨을 나눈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한 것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된다. 이만큼 큰 기쁨이다. 똑같은 것입니다. 이 드라크마 하나의 이것은 보면은 말이죠. 이 그 자체적으로도 가치가 대단히 있습니다. 그죠? 하루의 임금이니까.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잃어버린 한 마리 양도 그 자체적으로 가치, 고유한 가치가 있습니다. 드라크마도 그 자체적으로 고유한 가치가 있습니다. 잃어버려서 쓸모없이 되었지요. 길을 떠나가지고 저기 아주 그냥 애물이 되었지요. 그렇지만 그, 그 모든 것들은 고유한 가치가 있는데 하나님은 그 고유한 가치 때문에 막대한 노력을 기울여서 돌아오게 하고자 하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세상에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또 그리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발견합니까? 구원의 역사는 이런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보냄받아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일은 하나님의 이 사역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낙원을 떠난 이후로부터 이때까지 최고의 관심사는 이거 여기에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하나님이 찾아서 다시 그 품 안으로 돌아오게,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다시 데려오는 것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은 여기에 초점이 가 있습니다. 어떻게 잃어버린 양과 어떻게 잃어버린 은화를 다시 돌아와 제자리에 돌아오게 하겠느냐. 그 돌아올 때 그 큰 기쁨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온 역사가 이것에 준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성경을 읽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살면서 우리는 가치 없는 것 혹은 또 기회를 상실하고 자신의 기회를 저버린 자들, 실패한 자, 낙오한 자, 사라진 일 모든 영혼들에 관해서 우리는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서로가 서로에게 이득될 존재가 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그 영혼들을 찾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고유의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하신 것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라서 그렇게 가니까요. 이렇게 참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는 일상적으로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비유해 가지고 그런 보통 사람 같으면 뭐 돈, 드라크마 하나 잃어버린 거 찾을 수 없으니까 버리겠지요. 아흔아홉 마리나 있는데 한 마리가 먼데 갔는데 현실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지 그 한 마리를 찾겠다는 그런 위험을 감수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 우리 인간적인 판단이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더 잃어버린 자, 더 죄악이 많은 자, 더 병, 병든 자, 더 고난당하는 자, 더 하나님에게서 멀리 가서 더 절망적인 자, 그들을 살리고 내는 일이 가장 기쁜 일 중에 하나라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알려주고 그 일을 하나님 하심으로 우리도 동참하면 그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입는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었을 적이요, 또 우리가 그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였을 때 아무도 우리에게는 손을 내밀거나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떨어졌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지극한 관심과 우리를 찾아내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끊임없는 집요한 그 노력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품 안으로 돌아와서 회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조물주, 창조주의 관심이 있다는 것이 이것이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창조주 되신 신이 어떻게 해요? 이 버려지고 그리고 쓸모없게 된 영혼에게 지극한 관심이 가 있다는 것. 이것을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이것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받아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다. 하나님 말씀하심으로 다시 오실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주님은 이 사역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잊지 마십시다. 우리의 인생이 이를 위하여 만들어졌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축복을 받는다는 것 꼭 기억하십시다. 그러므로 올해 한 해 우리가 야베스의 기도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응답받아 우리가 걸어가는 자신감을 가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의 복을 주셔서 우리 삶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우리를 덮으사 우리가 환난을 면하여 근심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입니다. 왜요? 그 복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은 이 땅에 있는 동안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 놀라운 야베스의 축복이 우리 삶에 주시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 아버지의 마음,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고 있는 그 주인의 마음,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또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가 세상을 바꾸는 그런 동력을 일으키고 바꾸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의 반열에 서서 쓰임받기를 주님이 강하게 그렇게 기뻐하시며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꼭 기억합시다. 오늘도 우리가 의미 있는 일을 하며 살 때 인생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원하는 것을 이루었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의미 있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그 빅터 프랭클이 얘기한 것처럼 이 차 대전 포로 수용소에서 죽다가 많은 사람 다 죽었지만 빅터 프랭클은 살아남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 심리, 어, 정신과 의사였는데 쓴 책에 그 첫 번째 글에 그런 글이 나옵니다. 인간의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를 얘기하면서 우리는 참으로 의미 있는 인생을 추구할 때 행복할 수 있다. 그런데 그 의미 있는 인생은 사랑하는 일이다 라고 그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 이상이 있겠, 있겠습니까? 우리 여러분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도 걸어나가십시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과 드라크마는 곳곳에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나누어 품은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